아담과 하와의 범죄 이후부터 우리는 그냥 죄인으로 태어나서 죄인으로 죽습니다. 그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죄를 가까이 하실 수 없고 그 죄는 무조건 하나님께서 벌하셔야 되는데 그 벌하시고자 했더니 오늘 삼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처럼 이 세상 우리 인간들을 너무 많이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 이유가 창세기 일 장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께서 포기하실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더 이상 인간들을 그냥 죽게 내버려 둘 수 없다는 거였죠. 그런데 공의로운 하나님이 그 죄 많은 인간들, 죄로 물들어 있는 인간들을 구원시키고자 하는 방법, 공의로운 하나님의 그 속성, 지옥 땔감으로 던져버릴 도 모자랄 우리 인간의 죄, 그 죄악들을 하나님의 방식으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스스로, 우리는 자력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으니 하나님이 스스로 그 길을 만들어 가시는 거죠. 그것이 십자가의 길입니다. 이것이 복음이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시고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나를 위해서 나에게 새 생명과 새로운 소망을 주시기 위해 부활하신 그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믿는다면 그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그것을 진짜로 믿고 내 삶 가운데 고백하고 내가 주님 앞에 십자가 앞에 내가 무릎 꿇고 내가 발버둥 친 경험이 있는 사람이 어찌 다른 사람이 구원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에 홀딱홀딱 넘어갈 수 있냐 이거죠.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해 우리의 죽을 수밖에 없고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영혼들을 하나님께서 구원시키시기 위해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거죠. 어, 요한복음 삼 장에서는 이렇게 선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 믿으면 구원, 믿지 않으면 그 믿지 않는 것으로 인해서 이미 멸망을 받았다는 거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길밖에 없다라고 성경에는 써 있고 우리는 그 성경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도 선언이 돼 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이고 믿지 않으면 멸망을 받는다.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은 이 신앙을 지키기 위해 목숨도 걸었습니다. 왜일까요? 유일하게 이 길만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변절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이유가 뭔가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나의 구원, 유일한 구원자로, 구원의 길로 우리가 믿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 우리의 논리적인 얘기, 우리에게 주어져, 우리, 우리를, 우리의 귀를 만족시키는 이야기에 우리는 현혹되어 갑니다. 우리가 진짜로 이 구원의 길이 내가 진짜로 걸어야 될 길이, 길이고 내가 유일하게 걸어야 될 이 복음, 내가 붙잡아야 될 것이 복음이라고 생각하시고 십자가라고 생각하신다면 그 어떤 현혹되는 이야기에도 우리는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예배 시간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해서 나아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 그 모임이 예배. 우리가 정말로 우리의 신앙이 무엇인지 하나부터 열까지 우리가 교회에서 드려지는 모든 것에는 다 신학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 신학적인 정, 진짜의 의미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죠. 이것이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는다. 예수, 우리의 아무런 조건과 아무런 자격 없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 의지하는 그 믿음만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권리를 얻고 특권을 얻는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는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가장 기본적인 복음입니다.